단순한 치장이 아니에요. 기력, 건강, 그리고 인간관계까지 좌우하며 삶을 크게 변화시키는 스위치와 같아요. 요즘 옷을 입어도 어색하고 외출이 귀찮게 느껴지시나요? 혹시 그 미묘한 불편함이 옷 때문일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옷이 노년의 삶을 결정하는지 놀라운 이유와 그 해결책을 쉽게 풀어드릴게요. 기분이 우울하고 의욕이 샘솟지 않는 날에는 어떤 옷을 입으셨나요? 집에만 있을 텐데, 아무도 안 만날 텐데 라며 어제 입었던 옷 그대로 하루를. 작은 노력만으로도 낙상을 예방하고 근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다음 장에서는 옷을 통해 삶의 주도권을 되찾은 분들의 사례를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힌트를 얻어볼 거예요. 나이도 먹었고 누구에게 보여줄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며 옷에 무관심해지셨나요? 하지만 잠깐만요. 옷은 단순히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자신의 삶을 스스로 되찾기 위한 든든한 도구예요. 칠십팔 세의 한 남성은 은퇴 후 생활 리듬이 깨져 아침, 점심 모두 잠옷 차림으로 지내는 날이 많아졌어요.